안녕하세요. 수사사기 황결영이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저희 팀의 발표에 이어 브랜드 아크테리스의 정보 분석을 요약하여 어, 아크테리스 베이런스의 여성 라인의 새로운 시즌 상품 기획을 선보이겠습니다. 목차가 다음과 같습니다. 아크테리스는 커스텀 마운틴에 기반을 둔 캐나다 브랜드입니다. 아크테리스는 엄격하고 정교한 디자인과 생산이라는 원칙으로 운영됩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본질, 직관적인 디자인과 단순함을 최고의 명성을 만들어냈습니다. 컬렉션은 인체공학적이며 미니멀을 추구하는 세련된 스타일이 대표적이며 되지 않으면서도 압축후는 막아주는 새로운 자원의 자유로움을 줍니다. 베이런스는 아크테리스 여러 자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베이런스는 도시 환경을 탐험하고 대응하기 위해 설계된 비슈 형태의 의복 시스템입니다. 베이런스는 이천구 년 아크테리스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앞선 기술력을 바탕으로 베이런스는 다양한 환경과 혹독한 날씨에도 사용자에게 쾌적함을 주는 고성능의 의복 만들어내는 데 집중합니다. 도시의 에너지 넘치는 일상 속에서 베이런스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아크테리스와 베이런스가 있는 환경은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우선 소비자들은 보다 활동적이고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합니다. 아웃도어 활동이 많아지면서 기능성과 내구성이 모두 지닌 고어텍스 의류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패션 시장에서도 성장성이 돋보이는 분야는 아웃도어웨어입니다. 그리고 대중 소비자 사이에서는 친환경 라이프스타일과 가치관이 구매 결정에 거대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고기능성 및 친환경 섬유 수요 확대하고 의류 소비의 다변화가 향후 패션 시장 성장의 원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양성평등 운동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회에서 여성 역량이 강해지며 여성 소비자는 전문적 운동 의류에 대한 수요 확대하고 어, 아웃도어 패션의 중요한 고객군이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기능성을 기반으로 하는 브랜드 전략은 아크테릭스의 장점이 됨과 동시에 단일한 클래식 스타일은 아크테릭스의 타겟층을 구체적이고 제한하게 됩니다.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중 소비자들의 심리를 변화하고 있습니다. 젊은 여성 소비자들이 패션에 어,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소비자 시장이 점점 되고 있습니다. 어, 이는 아크테릭스에 더 발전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됩니다. 다음에는 아크테릭스의 쇼핑 전략을 다음과 같습니다. 이미 이전 토픽 발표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크테릭스의 프로덕트 전략은 어, 최근에는 일상복의 아웃도어 기술을 집중한 밸런스 라인과 더불어 고급 일상복 브랜드로도 조, 어, 조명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아크테릭스는 아웃도어 의류가 단순한 의류가 아닌 실제 필드에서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비의 하나임을 강조합니다. 군더더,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의 간단함과 기능성을 핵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어, 어, 가격 전략은 아크테릭스의 다른 아웃도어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가격대는 어, 진입 장벽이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아크테릭스의 어, 가격이 보다 고가격, 고가격대이기 때문에 어, 소비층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크테릭스의 프라이스 전략을 보면 아크테릭스는 지금 단독몰, 어, 편집숍, 도쿄샵, 어, 롯데백화점, 그리고 프리미엄 아울렛 등 여러 개 매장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 온라인, 오프라인 통합적 그런 오토 비즈니스 시스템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강남에서 어, 첫 번째 플래시, 플래그십 스토어 오픈했습니다. 어, 이 스토어를 통해 젊은 소비층을 대량 유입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크테릭스의 프로모션 전략입니다. 지금 아크테릭스는 진정성과 아이덴티티에 집중한 브랜딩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전략에서 아크테릭스는 공급체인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판매되고 있던 로스, 어, 로스 스포츠 온라인 스토어에서의 독립을 통해, 통, 독립을 통해 개별 브랜딩하고 있습니다. 단일 브랜드 스토어로 통합 서비스를 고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는 베이런스의 여성 라인을 천인 후 여성 판매 비중의 상승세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아크테릭스의 positioning map 아래와 같습니다. Positioning map은 어, 아웃도어 브랜드를 기반으로 가격대와 스타일에 따라 어, 각 브랜드를 선정하였습니다. 저희는 어, 노스페이스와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경쟁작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종결로 아크테릭스는 고가격과 창의적 클래식 스타일로 인해 타깃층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회의 발전에 따라 여성 소비자 시장이 점점 커지고 발전 잠재력도 강하지만 기존의 여성 아웃도어 세분 시장에 도약 부족합니다. 따라서 아크테릭스가 지속적 발전하기 위해 도시 여성에 타겟하는 gorpcore 스타일 라인 브랜드 더 나아가 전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아크테릭스의 베이런스 라인을 기반으로 구체적으로 두 가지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것입니다. 첫 번째, repositioning입니다. 아크테릭스는 고가격대의 기능적 아웃도어 패션 브랜드이고 기본 스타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야외 활동 전문가나 애호가를 주요 표적 고객으로 다양한 세분 시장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이후 소비자들이 자기관리와 운동을 점차 중시하여 야외 활동을 즐기는 소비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리 두기와 어, 거리 정책으로 인해 소비자들이 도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아웃도어 패션에 대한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gorpcore 스타일은 새로운 여행 스타일이 되었습니다. 이 배경 위에 아크테릭스의 베이런스 라인은 아크테릭스와 달라 핵심의 기능적 의류 기술과 도시 스타일과 결합하여 젊은 상위 고객층을 공략하였습니다. 어, repositioning 이, 이 positioning map에서 고가격의 gorpcore 스타일에 집중하는 표적 세분 시장을 보완하고 스트리트 명품 라인으로 repositioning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페르소나 전략입니다. 아크테릭스의 고객은 소비자에게 제품 구매 결정할 때 중요한 부정적 요소 중 하나입니다. 소비자들이 제품 가치와 가격이 불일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따라서 패션 제품의 가치를 증가하기 위해 소비자가 패션을 통해 브랜드가 부여하는 페르소나와 같은 자아 이미지를 수립하고 싶은 심리를 이용하고 제품의 감정적 가치를 증가할 것입니다. 베이런스 여성 라인은 도시에서 일도 잘 할 수 있고 주말이나 휴가 때 어, 야외 활동을 즐기는 세련한 젊은 여성을 페르소나로 수립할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패션 미적 감각을 가지고 도시에서도 아웃도어 패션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어, 소득은 상위이기 때문에 명품을 좋아하지만 자신에게 맞지 않는 사치품은 무감각하게 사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베이런스의 target consumer과 어, 고객 구매 의사 결정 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베이런스 여성 라인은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고소득 도시 여성을 주로 타겟 고객으로 합니다. 명품 구매력을 가지고 세련한 아웃도어 스타일을 추구합니다. 캠핑, 등산, 하이킹 등 야외 활동을 즐기고 어, life work balance 독립한 여성입니다. 다음에는 이천이십사 년 Spring and Summer 컬렉션 디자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Spring and Summer의 룩북을 보며 아크테릭스 베이런스는 주로 강격한 감각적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컬렉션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 Spring and Summer creative 트렌드의 정보과 자료를 수집하여 Female Power이라는 주제는 결정되었습니다. 이 주제는 도시에서 독립한 여성의 역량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어, 이 스타일은 도시에서도 잘 조깅하면서 야외의 날씨도 잘 견딜 수 있는 패션 스타일입니다. 여성의 움직임을 아름다워 보여주기 위해 다음과 같은 색상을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소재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소재는 선정하였습니다. 우선 아크테릭스의 원단 핵심인 고어텍스 기술은 야외 활동에서의 다양한 아천후 조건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여 진정한 방수 및 통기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재는 초경량으로 통기성을 좋아하면서도 보온성이 뛰어나는 레이언은 예술적인 실, 실루엣을 연출하여 자유로운 느낌으로 움직임을 따라 새로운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지막의 소재는 어, 얼룩덜룩한 마감 처리, 재활용 섬유, 염색하지 않은 소재와 같은 불완전함을 받아들여 자유로움을 선사하였습니다. 위의 정보와 자료 정리를 기반으로 다음과 같이 패션 스타일을 디자인하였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은 우아한 롱 스커트와 세련된 아웃도어 재킷과 어, 결합하는 원피스입니다. 두 번째는 요가 운동 상의와 하이킹 때 적용할 수 있는 팬츠로 디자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크테릭스 제일 유명한 클래식 고어텍스 재킷을 개량하고 미니스커트와 결합하는 통해 고어텍스 스타일을 볼 수 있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